리스펙트 킥복싱! 오늘은 왼발킥 페이크 콤비네이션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일 먼저 1번 콤보는 원투 왼발킥을 주실 겁니다. 원투 왼발킥을 스텝 체인지로 갈게요. 원투 주시고 발 바꿔서 미들로. 자, 원투, 그 다음에 미들까지. 다리를 뒤로 던지고 옆으로 빼주고 그 다음에 킥을 차주시면 더 수월하게 나옵니다. 원투 왼발킥. 자, 두 번째는 원투 왼발을 자주 써서 상대방한테 왼발 대비를 시켜놓고 원투 바꿔서 훅에 미들로 가실 거예요. 다시 한번 원투 바꿔주고 미들까지. 훅 미들로 가실 거예요. 자, 세 번째는 전진하시면서 하실 건데 원투 발 바꿔서 나가면서 로우까지. 이 전진이 샌드백에 막혀있다면 약간 뒤로 뛰어주시면 훨씬 낫습니다. 원투 바꿔주고 로우. 보시면 원투 발 바꿔서 스트레이트 훅 로우 킥까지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.